최근에 We Do Not Care 클럽 이라고 미국에서 바이럴되고 있는 영상이거든요 있이 영상이에요 그 바이럴 비디오에 대한 기사입니다 What we gain when we stop caring 신경쓰기를 멈출 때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멜라니 샌더스가 이렇게 선언을 하거든요 We r e putting the world on notice that we simply do not care much anymore. 우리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라고 선언한다. 뭘 신경 쓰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냐면, We do not care that we just went grocery shopping and we're ordering takeout instead of cooking. We are tired. 마트에 가서 식료품을 사 와서 음식을 하지 않고 시켜 먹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 피곤하다 이런 것도 있어요. We do not care if we have fingerprints on our glasses. We can still see. 유리에 손자국이 있든 없든 신경 쓰지 않을 거다. 여전히 볼수 있다. She doesn't care about shaving her legs. 다리 제모하지 않겠다. 더 이상 신경 안 쓴다. Grooming her chin hair. 여기 털 신경 안 쓴다. Having edge control in her hair. 이 머리 끝에 이 curl 방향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겠다. She does not care about wearing matching clothes. 위 아래, 어, 속옷 색깔 맞추지 않겠다. 양말 색깔 맞추지 않겠다. She does not care about pointless small talk. 뒤에서 잡담하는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다. 신경 쓰지 않기로 결심하는 것들에 대해서 리스트를 막 작성해서 발표를 하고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모이자라고 해서 We do not care club. club이라고 지칭하면서 movement화해 어떤 운동, 지속적인 사회 운동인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보면은 되게 재밌는데 동시에 듣고 있으면 되게 찡한 느낌이 있거든요. 처음 영상에서 그녀는 이 모든 걸 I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First person, 1인칭으로 지칭을 하면서 I라고 했는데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 plural로 바꿔요. 복수로. 그래서 We do not care로 바꾸고 다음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We do not care about people pleasing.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이 기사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She's saying in effect that she doesn't care about pleasing men. 사실상 그녀가 말하는 것은 더 이상 남성들의 시선, 남자들을 기쁘게 하는 것에 신경 쓰지 않겠다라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